백사십이. 홀규 혹은 서옥규, 꾸이, 흙토, 두. 백사십삼. 아름다울 가, 家 单人旁 홀규, 꾸이, 佳肴, 佳丽, 佳偶, 佳境, 最佳, 佳人. 백사십사. 봉할 봉, 风, 홀규, 꾸이, 마디촌, 춘, 信封, 封闭, 封锁, 密封. 백사십오. 예쁠 와, 어린아이와, 와, 홀규, 꾸이, 여자여, 女, 娃娃, 洋娃娃, 娃娃脸. 백사십육. 걸괴, 등록할 괴, 과, 디쇼방, 홀규, 꾸이, 挂号, 悬挂, 挂牌, 倒挂, 挂垒. 백사십칠. 개수나무 개, 꿰, 나무목, 무, 홀규, 꾸이, 桂皮, 桂冠. 백사십팔. 거리가, 街, 단일행, 行, 홀규, 꾸이, 街道, 沿街, 背街. 백사십구. 개구리와, 와, 종즈방, 홀규, 꾸이, 青蛙, 蛙泳, 牛蛙. 백오십. 신해, 즉 신발, 鞋, 가죽형, 거, 홀규, 꾸이, 皮鞋, 拖鞋, 鞋底, 钉鞋, 胶鞋.
백오십일. 웅덩이와 와 三点水 홀규 龟低洼坑洼挖处. 백오십이. 규방규 龟 문문 门 홀규 闺闺女规范规防闺秀. 네, 그리고 한 가지 첨언을 드리자면 이 규방규, 규소규에서 이 지유아이 발음이 꾸에이가 아니고 꾸이로 발음이 나는데, 자, 어떤 것들은 지유아이 같은 그 영어 발음 표기지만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비싸다, 귀하다 할 때 귀할 귀자, 귀자는 贵 이렇게 되죠. 贵, 꾸에이. 그 다음에 무릎 꿇어 앉을 괴자는 괴, 그것도 역시 跪下 이렇게 跪가 된다는, 꾸에이가 된다는 말이죠. 귀신 귀, 귀, 이것 역시 꾸이가 아니고 鬼 이렇게 꾸에이가 된다는 말이죠. 개수나무 개자, 개자 이거 역시 꾸이가 아니고 贵 이렇게 되죠. 贵. 그래서 이것들로 종합을 해보건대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한자의 한국어 발음이 규, 규가 될 경우에는 중국 발음이 뭐 영어 표기는 지유아이 같을지라도 발음이 꾸이에 가깝게 발음이 되고, 기타 나머지 귀, 한국 발음이 귀랄지, 개랄지, 뭐 괴랄지 요렇게 날 경우에는 중국어 발음이 꾸이가 아니고 꾸에이에 가깝게 발음이 되는 것 같다. 또 이런 거를 어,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왜냐하면 뭐 미묘한 차이일지 모르겠지, 모르겠지만 뭐 이것들 알아두면 조금 더 좀 자연스럽고 정확한 중국어 구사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백오십삼. 규소규 龟 돌석 石 홀규 龟龟骨 龟酸. 백오십사. 점괘괴 과 홀규 龟 전복 부 짠과 빠과. 백오십오. 마고자 괴 과 옷의 이 점괘 괴 과 褂子.
백오십육. 벼랑에 야, 장즈팡, 홀규, 꾸이. 백오십칠. 벼랑에 야, 외산, 샨, 민엄호 혹은 장즈팡, 홀규, 꾸이, 야안, 쉔야. 백오십팔. 물가에 야, 산덴슈이, 벼랑에 야, 성야, 티엔야, 야지. 백오십구. 씩씩할 장, 장엄할 장, 庄, 광즈팡, 흑토, 두,庄严, 庄重, 농庄, 산庄. 백육십. 내장장, 짱, 더러울 장, 짱, 달월 혹은 육달월, 月, 씩씩할 장, 庄, 신장, 간장,肾脏, 肺脏, 脾脏, 脏乱, 弄脏, 앙장, 짱우. 백육십일. 말뚝장, 庄, 나무목, 무, 씩씩할 장, 庄,树桩, 打桩, 借庄. 백육십이. 작물장, 훔친 물건, 짱, 조개패, 빼이, 씩씩할 장, 庄, 짱우,分脏, 销赃.